이순신 대교를 지날 때마다 항만과 교량이 어우러진 멋진 전경, 그냥 지나치기 아쉽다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이 대교의 광양측 입구를 해상공원으로 조성해 관광 거점으로 만드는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박광수 기자입니다.
주탑의 높이가 해수면으로부터 무려 270m. 두 주탑 사이는 1545m로 국내 최장거리. 이순신 대교의 압도적인 전경에 더해 항만 철강산업단지가 광양만 바다와 어우러져 눈을 뗄 수 없게 합니다. 하지만 주변에 관광 기반 시설이 전무해 대교 관광은 대부분 주마간산식 눈요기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먹고 좀 쉬는 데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그냥 보는 것만 돼 있어가지고 약간 조금 실망했습니다.
대교 개통 이후 해묵은 고민이 되어온 이순신 대교 관광 자원화. 민간 투자자가 없어 중단됐던 해상공원 계획에 최근 국비 지원의 길이 열리면서 해결의 물꼬가 트였습니다. 정부의 지역발전 특별회계자금 90억 원에다 시 예산까지 180억 원의 투자 재원이 확보된 겁니다. 여기에 해상공원 예정 부지 인근에는 120억 원이 투입되는 해상 보도교량 가설이 이미 시작된 상황. 관찰데크나 다양한 놀이시설에 조명시설을 더해 하룻밤을 머물러 갈 수 있는 관광지구를 만든다는 것이 당국의 복안입니다.
야간에 와서 관광객들이 보고 즐기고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야간 명품 도시를 조성한다는데 그런 어떤 의의가 있겠습니다.
광양시는 전국 공모를 거쳐 올해 안에 실시 설계를 모두 마무리한다는 계획이어서 이순신 대교를 활용하는 관광 거점 공원의 청사진이 조만간 모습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